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미영쌤, 잠깐 경비실로 좀 따라와요. 선생님, 덱사 용량 계산한 거 그거 맞아요? 환자 몸무게 몇이에요? 맞아요? 다시 계산해보세요. 맞아요? 확실해요? 대답을 좀 하세요, 선생님. 대답을. 울지 말고. 응? 제가 선생님한테 뭐라 했어요? 왜 울어요? 선생님, 환자 죽일 거예요? 응? 이 환자 선생님 때문에 죽는 거예요. 하루 병원비가 얼만데, 어? 저 환자 무슨 죄예요, 선생님 만나서? 같은 돈 내고 똑같이 입원했는데 왜 저 환자만 선생님 만나서 목숨이 왔다 갔다 해야 되냐고요. 선생님, 선생님 엄마가 누워있어도 그렇게 할 거예요? 대답을 하라고요, 선생님, 대답을. 야, 너 나 열받으라고 일부러 이러는 거지, 그지? 어? 너 이러고 어디 가서 내가 태웠다 그럴 거지? 야, 이게 내가 널 태우는 거니? 네가 날 태우는 거지? 진짜 버진 독에 물 붓는 것도 아니고. 선생님, 내가 진짜 선생님 생각해서 하는 말인데 선생님 이거랑 안 맞는 것 같아. 응? 이 정도로 머리가 나쁘면 그냥 간호사 하면 안 되는 거예요, 선생님. 그냥 그만두세요. 선생님이랑 일하는 사람들은 무슨 죄야? 환자들은 무슨 죄고?